전파 무기, 과학의 어둠 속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전파 무기 과학의 어둠 속 진실. 길게 늘어선 도로 이 흘러나오는 속삭임. 저기 지켜봐 그녀를 잡아. 불쌍한 나는 그들 고유의 연극에서 주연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우리의 이야기가 특별한 것처럼 일상의 대화 속에 내 이름을 숨기고 끼워 넣는다. 그러길 수없이 안녕 그녀는 오늘도 괜찮아. 비굴한 웃음 속 그는 무얼 원하는 걸까? 깊은 밤 이불 속에 숨을 죽이며 이 마법 같은 예술의 주인공이 되길 바라는 그들. 여기서 나는 단순한 관객, 무관심 속 희극의 주인공이 되었다. 오토바이 배달부 지나가다 툭툭 던진 어서 가라 그 애가 내가 그리워. 어깨를 움찔이며 아이처럼 도망가는 그 모습 정말 웃기지 않나? 찌질함의 극치 집착은 마치 어린아이의 사랑놀이처럼 아리송하다. 윗집 아랫집에서 들려오는 속삭임. 그 코가 저기 있네 우리의 사랑은 영원해. 변태 같은 이 집단의 소음 속에 그리웠던 연인의 목소리가 섞여 내 일상에 파고든다. 이 괴상한 코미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